여보, 어머님 댁에 이번 주 토요일에 내려갈 거지? 금요일에 퇴근하면 백화점 좀 들르자. 어머님 생신 선물 같이 골라줘.
에이, 뭘 그렇게까지 해? 당신이 같이 내려가주는 것만 해도 고마운 일이야. 선물은 괜찮아. 내가 나중에 용돈 따로 챙겨드리면 되니까.
아니, 이 사람이 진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어머님 생신인데 선물을 안 챙겨? 기왕 하는 거 끝까지 잘해드리고 싶어. 어머님도 내 생일 때마다 선물 챙겨주셨잖아.
주말에 부모님 댁에 같이 내려가는 것만 해도 미안한데, 금요일에 선물까지 준비하면 내가 너무 당신한테 빚지는 기분인데.
빚은 무슨, 나중에 우리 엄마한테도 당신이 잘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솔직히 우리가 멀리 떨어져 살면서 시부모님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잖아. 내가 집안의 맏며느린데.
아니야, 당신 정도면 진짜 할 만큼 하는 거야. 매년 명절에 두 번 엄마 아빠 생일마다 찾아뵙고 김장 때도 빠지지 않고 내려가서 도와드리잖아. 요즘 같은 때에 당신 같은 1등 며느리가 어디 있냐?
그런가? 하긴 내가 좀 착한 며느리긴 하지. 그래도 어머님이 그만큼 잘해주시니까 나도 더 잘해드리고 싶어. 근데 이번에는 동서도 같이 내려가는 거 맞지? 지난 설날에는 갑자기 몸 아파서 입원했다고 안 내려왔잖아.
글쎄, 아까 동민이랑 잠깐 전화했는데 재수 씨는 이번에도 못 오는 것 같더라고. 재수 씨네 친정부모님이 아프시다고 한 것 같아.
아니, 그 집은 우리 시댁에 행사 있을 때마다 돌아가면서 아파? 동서가 지난 설날에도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고 못 내려온다고 하더니 그때 호캉스 간 사진 잘만 올리더만. 어머님도 이제는 다 알고 계시는 눈치인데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가만 보면 재수 씨는 우리 집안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우리 부모님도 가만히 계시는데 내가 나서서 뭐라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래, 나도 그래서 참고 있는 거야. 어머님이 따끔하게 혼내셔야 하는데 워낙 그런 말씀을 못 하시는 성격이라.
어쩔 수 없지 뭐. 너무 나쁘게만 생각하진 말자. 당신도 혹시 피곤하거나 우리 집에 내려가기 싫으면 안 가도 돼. 주말인데 집에서 편하게 쉬고 싶잖아.
아니야, 나라도 있어야지. 두 며느리가 전부 없으면 어머님이 얼마나 서운하시겠어?
진짜 고맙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다. 내가 보너스 받으면 당신 가방 하나 사줄게.
가방은 무슨, 아무튼 이따 퇴근하고 집에서 봐. 5년 전에 결혼해서 남편과 재미있게 살고 있습니다. 제 성격이 묻어나고 두루 원만하게 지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시댁과도 좋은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저희 시부모님 두 분 모두 말씀도 많이 없으시고 세상 점잖으신 분들이라서 시집살이는 전혀 없고 잔소리 한번 들어본 적 없습니다. 오히려 며느리들 눈치를 더 많이 보시는 것 같고 할 말도 못하세요. 그런 어머님의 성격 때문인지 작년 봄에 이 집안 둘째 며느리로 들어온 동서는 완전 아나무인 자기 멋대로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 친정 부모님 이야기도 아니고 시댁 일이니 모른 척 할 수도 있지만 시어머니한테 받을 건 다 받으면서 며느리 역할은 절대 안 하려고 하니 솔직히 얄밉더라고요.
오늘 아침부터 너가 너무 고생 많이 했다. 생일이라고 내 동생들까지 다 찾아올 줄은 몰랐네. 아까 식사비 계산하고 밥값이 너무 많이 나왔지? 아니에요. 저도 오랜만에 이모님들까지 같이 뵈니까 반갑고 좋았어요. 저희 결혼식 때 와주신 이후로 이래저래 바빠서 한 번도 못 찾아뵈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인사드려서 마음이 편하네요. 아이고, 어쩌면 말도 이렇게 이쁘게 할까? 잠깐만 기다려봐라. 너 계좌로 들어간 거 맞지? 어머님, 갑자기 왜 이렇게 큰 돈을 주세요? 아까 밥값도 너무 많이 나온 것 같고 왔다 갔다 고생 많이 했는데 나중에 예쁜 옷이라도 한 벌 해 입어라. 너가 우리 집 근처에 가까이 살면 종종 데리고 다니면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백화점에서 좋은 것도 한 번씩 사줬을 텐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많아요. 반만 받을게요. 100만 원은 어머님 용돈 하세요. 진짜 괜찮다. 사실 이번에 너희들 오면 며느리들한테 100만 원씩 주려고 준비해둔 건데 둘째는 안 오고 너만 왔으니 너한테 전부 주는 거야. 안 그러셔도 되는데. 됐다. 그래도 둘째 귀에 들어가면 서운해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용돈 줬다는 건 비밀로 하자. 알겠습니다. 감사히 잘 쓸게요. 그래, 너도 미련하게 매번 먼 데까지 내려오지 말고 다음엔 아프다 하고 집에서 편하게 쉬어. 아니에요. 저는 어머님 보고 싶어서 또 내려갈 거예요. 알았다. 아무튼 너 덕분에 정말 좋은 시간 잘 보냈어. 고맙다. 편히 쉬어라. 네, 저도 용돈 잘 쓸게요. 어머님도 이번에야말로 동서에게 서운하셨는지 저한테만 용돈을 몰아서 주셨어요. 사실 이때라도 동서가 정신 차리고 어머님께 잘했어야 하는데 어머님 생신 때 불참한 이후로 아버님까지 마음이 완전 돌아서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번 주말에 다들 바쁘니? 오랜만에 며느리들 얼굴이 보고 싶은데 별일 없으면 내려와서 같이 밥이라도 한 끼 하자꾸나. 밥이요? 저야 좋죠. 토요일, 일요일 다 괜찮아요. 둘째는 왜 말이 없어? 이번에도 혹시 몸이 안 좋은 거야?
아, 그런 건 아닌데. 겨우 밥 한 끼 먹자고 2시간 거리를 내려가야 하나 싶어서요. 명절이나 별다른 집안 행사도 아닌데. 갑자기 오라고 부르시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그런 건 아니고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된다. 그냥 얼굴 보고 같이 밥이나 한 끼 먹고 싶어서 그런 거야.
그런 이유라면 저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주말에 친구들도 만나야 하고 저도 나름대로 할 일이 많거든요.
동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지난 설에도 안 내려오고 어머님 생신 때도 안 내려갔잖아. 이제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결혼했으면 시댁 일에도 신경 써야지.
아니, 어머님도 오라고 강요 안 하시는데 왜 형님이 난리세요? 가고 싶으면 형님이나 가세요. 저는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아니라서요.
됐다 됐어. 니들끼리 싸우지 마라. 그냥 밥이나 같이 먹으려고 한 건데. 괜히 싸우지들 말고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된다.
들었죠? 어머님도 오지 말라잖아요. 괜히 잔소리 할 생각이라면 그만두세요. 저는 바빠서 이만.
어머님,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아니다. 어차피 둘째는 안 온다고 할 줄 알았어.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시골에 산이 하나 있지 않니? 이번에 누가 그 산에 캠핑장을 만들고 싶다면서 사고 싶어 하더라. 잘 됐네요. 몇 년 동안 임자가 안 나타났는데. 빨리 팔고 그 돈으로 여행도 다니시면서 편하게 사세요. 그래서 산 팔면 너희들한테 필요한 것도 하나씩 해줄 생각이었는데 아들 몫으로 5천씩 나눠주고 며느리 몫으로 또 5천씩 나눠줄 생각이었거든. 근데 둘째는 아무리 봐도 내 며느리가 아닌 것 같아. 나만 이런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너네 시아버지도 똑같은 마음이더라. 결혼식 한 뒤로 도통 둘째 며느리 얼굴을 못 봤다면서 차라리 둘째 몫까지 너한테 다 주는 게 낫겠다 하더라고. 나도 똑같은 생각이다. 아니요, 그렇게 큰 돈을 받을 순 없어요. 크긴 뭐가 커? 요즘 아파트 한 채 값도 안 되는 돈인데. 너희들 결혼할 때 크게 해준 것도 없는데 이참에 돈 보태서 넓은 집으로 이사가라. 차라리 어머님, 아버님 쓰시고 싶은 곳에 더 많이 쓰세요. 우리는 남는 돈이면 충분히 먹고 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 수 있어. 아무튼 어제 계약금은 받았고 월말에 잔금 받으면 너희한테 1억 5천 보내줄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어머님, 정말 뭐라고 감사 말씀을 드려야 할지. 나중에 시아버지한테도 전화해서 따로 인사드려. 주말에 밥 먹으러 내려오라고 한 건 그냥 해본 소리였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 괜히 돈 받았다고 더 잘할 필요도 없어. 지금처럼만 해줘도 우린 너한테 더 바랄 것도 없다. 어머님, 제가 더 잘할게요. 그렇게 저는 동서몫의 돈까지 모두 1억 5천을 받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내년에 아이 낳으면 초등학교 가까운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었는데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었죠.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된 동서가 시부모님한테 울고불고 떼를 쓰며 난리를 피웠지만 한번 정한 일을 바꾸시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앞으로도 영영 찾아올 필요 없다면서 매몰차게 밀어내셨다고 해요. 시부모님 정말 착하고 좋은 분들이신데 제가 생각해도 동서가 너무한 것 같아요. 아무리 두 사람이 좋아서 하는 결혼이라지만 최소한의 도리는 해야죠. 이래저래 쏙쏙 빠져나갔으면서 시부모님 주시는 돈은 받고 싶었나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여보, 바빠?
아니, 바쁜 건 아닌데 퇴근 시간 전까지 끝낼 일이 좀 있어서. 왜? 무슨 일인데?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다음 달에 우리 엄마 생신이잖아. 이번에는 뭘 준비해야 하나 싶어서.
글쎄, 용돈으로 드리기엔 너무 성의 없어 보이려나? 어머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잘 모르겠네. 무난한 건 가방이나 지갑이 괜찮을 텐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럼 우리 누나랑 같이 돈을 합쳐서 하던가. 애매한 거 두 개 하는 것보다 괜찮은 거 하나 해드리는 게 낫겠지.
형님? 형님이 여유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작년에 이혼하시고 혼자 애 키우면서 사는데 혼자 벌면 먹고 사는 것도 힘든 상황 아니야?
글쎄, 나도 누나랑은 이야기 잘 안 하니까. 당신이 이따 연락해서 한번 물어보던가.
내가? 알겠어. 이따 퇴근하고 한번 물어볼게. 저희 남편에게는 한 살 터울 누나가 있습니다. 3살 먹은 아들을 혼자 키우면서 살고 있는데 다른 것도 아니고 남자 문제 때문에 남편한테 이혼당했다고 들었어요. 그때도 참 한심하다는 생각이었는데 이혼하고 나서 혼자 일하며 애까지 키우는 모습이 조금 안 되고 짠해 보이더라고요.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건 딱히 없고 종종 아이 간식이나 장난감 같은 선물을 보내주면서 나쁘지 않게 지내왔었습니다. 형님, 혹시 지금 바쁘세요?
아, 올케, 오랜만이야? 나는 지금 퇴근 준비하고 있지. 우리 애 어린이집 데리러 갈 시간이라서.
그러시구나. 다음 달에 어머님 생신 있는 거 아시죠? 어떻게 하실 생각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글쎄, 내 사정 알잖아. 그냥 밥이나 한번 사주고 넘어갈까 싶어.
혹시 저희가 어머님 지갑 바꿔드릴까 하는데 형님도 어느 정도 보태실 생각 있나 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지갑? 우리 엄마 지갑 있는데.
지금 쓰시는 거 10년도 넘었다면서요? 이번에 한번 좋은 걸로 바꿔드릴까 하고요. 100만 원 정도면 괜찮은 거 살 수 있는데 저희가 70하고 형님이 30만 보태시는 건 어떠세요?
나한테 왜 이래? 나는 출가외인이잖아. 그냥 내가 알아서 밥이나 한번 사드리고 넘어갈 테니까 지갑이건 명품이건 선물을 하고 싶으면 올케네가 알아서 해.
그럼 한 푼도 못 보태신다는 거예요?
내 형편 뻔히 알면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해? 작년에 이혼하고 혼자 벌어서 애랑 겨우 먹고 사는데 애도 없이 맞벌이하는 올케네랑 내가 사정이 같아?
그건 그런데 저희는 매달 시부모님 용돈도 챙겨드리잖아요.
아, 됐어. 우리 엄마 생일은 내가 알아서 챙길 테니까 올케는 올케가 알아서 해.
네, 그렇게 할게요.
아무리 저희가 맞벌이를 한다고 해도 시부모님 용돈까지 전부 책임지고 있는데 그렇게까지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신우가 이혼하고 난 뒤로 하도 징징대는 바람에 시어머니께서 조카도 봐주시고 여러모로 고생하고 계세요. 어떻게 보면 그 집안일이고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 본인이 도움받을 건 다 받으면서 정작 해드려야 할 때는 출가외인이라며 피해가더라고요. 사정이 좋지 않은 건 알겠는데 정작 저러면서도 본인 쓸 돈은 다 쓰고 다닌다는 겁니다. 조금 욱하는 마음도 들었는데 남편이 그냥 신경 쓰지 말자고 해서 저도 그냥 넘어갔어요.
저기 올케, 내가 뭐 부탁 좀 하나 해도 될까?
부탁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사실은 내가 요즘 새로 만나는 남자가 생겼거든.
아, 형님 벌써 재혼하시게요?
벌써라니? 그게 무슨 섭섭한 소리야. 이혼한 지 1년도 넘었는데.
그렇죠. 1년이 넘긴 했네요.
그런데 사실 그 남자가 완전 한국 사람은 아니거든. 동남아 쪽 사람인데 나랑 결혼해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살고 싶어 해. 그쪽 부모가 사업을 크게 하고 있는데 같이 가서 하면 된다면서.
그래요? 아는 사람도 하나 없을 텐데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요?
위험하긴 뭐가 위험해? 요즘 그쪽 동네가 얼마나 무섭게 발전하는데 오히려 한국에서 사업하는 것보다 낫다고 하더라고.
저야 그쪽 분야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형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렇겠죠 뭐. 아직 나이도 젊으신데 좋은 사람 만나서 새로운 일에 도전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그렇지? 나도 더 우물쭈물 하고 있다가 나이만 먹으면 큰일 나겠다 싶어 차라리 빨리 결혼해서 새 출발 한번 해보려고. 근데 아주 사소한 문제가 하나 있어서.
문제라뇨?
그 남자랑 그 남자 부모가 내 아들은 인정 못하겠다는 분위기야. 결혼하는 건 상관없는데 아들이랑 같이 살긴 힘들 것 같대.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제 3살밖에 안 됐는데. 아무리 재혼이라고 해도 형님이 외국 나가서 살겠다고 하면 당연히 아들까지 같이 데려가서 살아야죠.
그건 그렇긴 한데 원래 결혼해도 초반에 신혼기간이라는 게 있잖아. 그 남자도 나랑 신혼생활을 즐기고 싶은 것 같아. 그런데 전 남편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같이 있으면 조금 불편하고 싫을 수도 있지.
그래도 다른 것도 아니고 아들 문제인데. 형님은 어떻게 하시고 싶으신데요?
괜히 같이 가겠다고 우겼다가 이 남자가 헤어지자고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일단 먼저 이 남자랑 결혼해서 자리 잡고 그 나라에서 어느 정도 살다가 애를 데려가야 할 것 같아. 서로 어느 정도 익숙해져야 그 사람도 아들을 받아들일 수 있겠지.
글쎄요. 저는 도저히 그 말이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럼 형님 혼자 외국 나가버리면 조카는 어떻게 해요? 어머님이 키워주시겠대요?
우리 엄마가 나이도 있는데 어떻게 애를 전담해서 키우겠어? 같이 키워줄 젊은 사람이 하나 있어야지. 올케가 우리 애 유치원 들어가기 전까지만 데리고 살아줘.
네? 제가요?
우리가 남도 아니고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아직 애도 없겠다. 딱인 것 같은데.
아니, 그건 그거고 형님이 언제 애를 데려가실지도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책임지고 키워요?
지금 당장은 무리고 내가 꼭 유치원 들어가기 전엔 데리고 갈게. 웬만하면 나도 안 된다고 고집을 부렸을 텐데. 이 남자 사업이 워낙 잘 된다고 해서 놓치긴 아깝더라고.
2년 정도 있으면 유치원 들어갈 나이인데 저한테 2년이나 애를 맡기실 생각이세요? 만에 하나 그때 돼서도 아이랑 같이 살기 싫다고 하면 어쩌실 건데요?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해 볼 문제지. 뭐야? 자꾸 내 말에 토다는 이유가 뭔데? 우리 아들 키워주기 싫다는 소리야, 지금?
이게 싫고 좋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애 아빠도 있고 친엄마도 멀쩡하게 있는데 왜 굳이 남의 손에서 애를 키우려고 하세요? 아무리 재혼이 하고 싶어도 그렇지 형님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그래서 때가 되면 내가 데려간다니까?
그게 2년이 될지 20년이 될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솔직히 조카가 싫은 건 아닌데 단 2주도 제가 봐주기 싫어요. 재혼을 하건 말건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지만 어떻게 애를 버려놓고 혼자 외국 나가 살 생각을 할 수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내가 하는 이야기 지금까지 못 들었어? 그럼 이 남자가 나랑 결혼 안 할 것 같다니까?
그런 사람이라면 헤어지는 게 낫죠. 형님은 아이 엄마잖아요? 2년 뒤에 유치원 다닐 때 돼서 아이 데리고 간다고 해도 그때도 싫어해서 아이 괴롭히면 어쩌실 건데요?
아니, 진짜 말이 안 통하네. 내가 그 사이에 같이 살면서 이 남자 마음도 바꾸게 만들면 될 거 아니야?
지금도 싫다고 하는데 그때 가서 잘도 마음이 바뀌겠네요. 아무튼 저는 애 봐줄 마음 없으니까 어머님한테 맡겨놓고 가시든 애를 데리고 가시던 마음대로 하세요.
됐다 됐어. 피도 눈물도 없는 올케한테 부탁한 내가 잘못이지. 어렵고 힘든 일 있을 때마다 서로 돕고 사는 게 가족이야. 올케도 결혼한 지 벌써 2년이나 지났는데 아직도 애 안 낳는 걸 보면 성격이 됐건 몸 어디 하나가 안 좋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저희 자녀 계획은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형님 앞일이나 신경 쓰세요. 생각 없이 일단 낳아놓고 다른 남자랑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사람보다는 제가 조금이라도 나으니까요.
뭐야? 지금 그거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그럼 바람 피워서 이혼당한 사람이 형님 말고 누가 있는데요? 진짜 창피한 줄 아세요.
이게 주제넘게 어디서 훈계질이야?
아무튼 저는 신경 안 쓸 겁니다. 재혼을 하시던 외국을 나가시던 맘대로 하세요.
야, 너 진짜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나이는 적지 않게 먹었으면서 어쩜 이렇게 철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내 배가 아파서 낳은 자식인데 책임감이라곤 없는 사람인가 봅니다. 제가 듣기에는 시어머니도 손잡아줄 수 없다며 거부하셨고 신우도 얼마 못 가 그 남자한테 차였다 하더라고요. 저희 때문에 결혼 못했다고 어머님이랑 저를 욕하고 다닌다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 안 쓸 생각입니다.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 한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닌데 본인 신경 쓰기 싫을 땐 출가외인이라고 남 취급해달라면서 아쉬울 때만 가족입니까? 남편은 물론이고 시부모님도 이번 일을 계기로 신우와 거리 두고 살기로 했어요. 괜히 힘들게 도와줘봤자 고마운 줄도 모르는 인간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